야! 야 여러분 이거 사귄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은 그 썸남이 있거나 이제 곧 뭐 여행을 간다? 둘이 여행 간다? 무조건 사. 무조건. 이제 티도 안 나. 이거 손으로 아무리 밀어. 아 자기야 거짓말하지 마. <laughs> 이렇게 밀어도 티가 하나도 안 밀려. 티가 안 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추석 마지막인 목요일에 지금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날씨와 안 어울리게 이런 <coughs> 잠옷을 입고 수면 잠옷을 입게 된 이유는 정말 지금 제가 아주 컨디션 난조예요. 컨디션 난조, 컨디션 난조, 난조 です, 컨디셔너 난조 です. 추석 동안 날씨가 오락가락해서 그런지 코가 조금 훌쩍훌쩍 거리고 몸이 으슬으슬 하더라고요. 그거 안 나던 이런 뾰루지까지 나고 <laughs> 아, 정말 기특해요 컨디션. <laughs> 내일 출근인데. 어쨌든 여러분도 그래서 제가 약간 코를 훌쩍거릴 수도 있거든요. 약간 좀 봐주세요. 제가 웬만한 거는 편집으로 뺄 건데 조금만 봐주시면은 아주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감기 너무너무 조심하세요. 요새 감기가 또 유행이라고 하니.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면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짜잔! 이 프롬리에 여기 무기자 선크림이 제가 써보고 2주 동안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정말 촉촉하고 밀리지도 않고 이 애착 선크림이 될 것 같은 나의 프롬리에서 3종 비비 톤업 선크림이 나온 거예요. 요새 막 노파데 파운데이션 안 바르고 하는 게 유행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거에 맞춰서 나온 거야. 톤업만 해줄 수 있는 자연스러운 커버 느낌. 프롬리에가 원래도 좋은 걸 알았지만 항상 저는 무기자차를 쓰다 보니까 되게 아쉬웠다가 이번에 무기자차가 나와서 써보게 됐는데 너무너무 좋았는데 여기서 3 톤업이 나왔다? 내가 안 사볼 수가 없었어. 이거는 진짜 모든 화장품 모든 회사들이 다 약간은 요래줬으면 좋겠다는 저의 바람입니다. 제가 뭐냐면은 다 봐보세요 여러분. 원래 톤업도 요만큼의 크기예요. 이게 몇 밀이냐면은 60g짜리인데 이거는 지금 5mm거든요. 왜 이렇게 나왔냐? 여러분 미리 한번 써보세요 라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톤이 뭔지 모르시죠? 그렇다면 처음부터 이렇게 큰 용기를 사용하지 마시고 먼저 요 3종을 먼저 써보시라 말씀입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3종이 파는 거예요. 제가 이거 7,900원에 샀었거든요. 이런 게 우리 소비자들을 감동이에요. 여러분은 모르셨겠지만 소비자들은 이런 걸 써. 내가 써. 마음에 들었어. 테스트 해봤어. 근데 몇 번 써보면 아 내가 그때 초록색으로 살 걸 그랬나? 아 내가 그때 보라색을 살 걸 그랬나? 그래서 이걸 써보라고 이렇게 넉넉히 또 5mm를 미리 테스트 해볼 수 있게. 이건 7,900원에 아깝지가 않아. 절대 아깝지가 않아. 나는 정말 이걸로 해서요 여러분. 자 보세요. 화장품 계열사분들 이거 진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소비자들 감동이고 또 여기 제품을 계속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잘하는구나 프롬리에. 응? 저는 그때 <laughs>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화장품의 제품을 리뷰하는 게 좋은데 또 문제는 제가 메이크업을 그렇게 잘하지 못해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이런 톤업 크림이나 이런 비비를 사잖아요? 사놓고 아 언니한테 추천받아도 어? 살짝 잘못 샀나? 약간 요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서 손이 잘 안 간단 말이에요. 근데 요렇게 나와준다? 그럼 내가 일주일을 사용해보고 어떤 게 잘 맞는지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3종을 사봤어요. 톤업 선 앰플 비비를 제가 구매를 하게 되었고 여기 보면은 앰플 비비 제형이고 수분이 71%나 함유돼 있는 제품이라고 하고 무자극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산 거는 보라색, 올리브, teal blue가 있는데 딱 이렇게 세 가지죠. 여기서 보라색은 cool tone changer, 뽀얀 색을 바라는 사람에게 추천드리는 비비고, 그리고 올리브 그린은 홍조 커버, 그러니까 약간 얼굴이 붉으스름하신 분들, 홍조, 약간 술톤 분들에게 <laughs> 추천드리고, teal blue는 붉은기 노란기 보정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심슨들을 위한 붉은기 노란기, 저 같은 사람을 위한 게 teal blue인가 봐요. 자, 요거를 제가 지금부터 발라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여러분 여쿨라가 나왔어요. 여름 cool tone light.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쿨라긴 여쿨라인데 약간 뮤트 같긴 한데, 그래서 좀 약간 이렇게 아리까리하게 헷갈릴 때는 이런 샘플로 나오는 걸 미리미리 사용해보시고 본품으로 넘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메이크업 관계자분들이 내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원래 있는 유기자차 제품을 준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선 앰플. 그래도 한번 궁금하니까 사용해볼까요? 무기자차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좋았는데 <gasps> 진짜 촉촉해요. 그냥 바르고 잘 정도로 그냥 연고 냄새 나요. 솔직히 무향? 선앰플도 되게 좋네요. 선앰플도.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우리 3종 친구들. 일단 보라색 제품 발라볼게요. 제 잠옷 같은 메타몽 같은 보라색 앰플. 헉! 이런 보라색이고 지금 손에도 보신 것이 점성이 묽어요. 안에 제 얼굴에 도포를 해서, 자 여러분 오늘도 저의 애착 포차코 거울이 나올 건데 제가 사실 거울이 여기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근데 잘 안 보여요. 이게 거울이 좀 약간 깊숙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걸로 바르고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것도 뭐라 그래야 되지? 냄새는 무기자차 향과 비슷하게 그냥 연고 냄새 나요. 거의 냄새가 없다고 볼 정도로. 우와! <laughs> 야, 이거 뭐 거의 지킬 앤 하이드인데 거의 반인 반녀야. 이누야샤 아세요, 여러분? 거의 진짜 뭐 반인 반녀. <gasps> 이야, 쩐다. 이게 지금 보라색이에요. 저 여기랑 진짜 다른 거 보이시죠? <gasps> Oh my god, shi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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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도파민 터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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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근데 이거 너무 좋다. 왠지 아세요, 여러분? 제가 항상 <laughs> 너무 반인 반녀 같은데 이거 그냥 내 살 같아. 그죠, 여러분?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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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자기야, 자기야, 나 원래 얼굴색은 이거야. <laughs> 이야, 다크도 보시면은 많이 가려졌고 노란기도 확 잡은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런데 주름에도 끼임도 거의 없거든요. 지금 이게 제가 여기 조명도 쏘고 카메라로 해서 그런데 실제로는 그 정도 차이는 아니고 정말 묘하게 밝게 뽀얘졌거든요? <gasps> 진짜 그냥 내 쌩얼 같아. 내 쌩얼이 그냥 하얘진, 와, 내 피부색이 이랬으면 좋겠어. 코에 이렇게 끼임도 <gasps> 별로 없어요. 우와! 우와! 여러분, 여러분! 당장 사세요. 미쳤으니깐요. <gasps> 이 정도로 내가 노랑이라는 걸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반톤도 아니고 진짜 한 톤이 하얘졌잖아요. 그리고 보면 제가 그때 영상 전에도 말씀드린 거다시피 초크초크한 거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스킨로션만 바른 상태고 초크초크하죠? 여기 초크초크해요. 초크초크. 어머! 이거 무조건이다, 여러분. 이거 무조건이야. 어머 어머. 끼는 데도 없고 <gasps> 베이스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솔직히 말해서 이것만 바르고 가도 썩 괜찮을 정도가 아니고 정말 좋겠는데요? <gasps> 쉣, 보라색 너무 아껴. 이 정도로 어머, 내 손이랑 너무 차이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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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제 피부가 제 원래 피부보다 하얗게 됩니다. 진짜 자연스럽게 하얗게 돼요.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우와! 이거 일단 대박입니다. 보라색 대박입니다, 여러분. 이거 저같이 피부 약간 노라신 분들 제발 꼭 사세요. 제발. 제발. 진짜 이렇게 보는 만큼 자연스러워. 원래 여러분 화면보다 실제로 봤을 때가 훨씬 자연스럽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여기 밖에 있는 거울로 저를 보고 있는데 진짜 제 피부보다 한 톤 더 업그레이드 됐고 솔직히 막 모공 커버나 이런 거는 되진 않는데 피부가 하얘졌으니까 사람이 좋아 보여요. 피부 자체가. 그리고 되게 초크초크합니다. 그럼 또 나 바로 궁금해지지. 이번엔 그린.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 때는 비비가 되게 잿빛이 많이 돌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내가 발라본 톤업 베이스 중에 원탑인 것 같아. 원래는 VDL 게 보라색이 진짜 좋다고 했었는데 저는 화장을 하면 조금 밀렸거든요. 그게 약간 끼임이 조금 있었어요. 그것도 초크초크 했는데 톤업을 그래서 잘 안 쓰고 제가 선크림 바로 위에 팩트나 이런 거 발랐는데 <gasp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는 여러분 프롬리에 와, 저 이거 지금 집에 가서 당장, 아니 집이 아니고 바로 인터넷 들어가서 살 거예요. <gasps> 이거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요. 끼임도 없고 초크초크하고. 이번엔 또 이 연두색을 한번 발라볼 건데 홍조 커버 맑은 그린 비비라고 합니다. 뽕 하고 짜면 예쁜 초록색이 나옵니다. 제형도 묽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또 발라볼게요. 야! 그리고 제가 여기 약간 제가 고데기 하다 상처난 애가 좀 있거든요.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근데 이 발톱 소리가 나는 거는 저희 이제 강아지들이 신났어요, 지금. 자, 여기는 그린, 여기는 보라색. 저는 이게 얼굴이 빨간 불그스름한 게 조금 없어서 약간 묘하게 여기가 조금 뜨는 것 같은데 약간 더 약간 노랗죠. 여기보다 여기가 살짝 조금 더 노래서 약간 <laughs> 저랑은 그린은 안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래도 내가 피부가 너무 불그스름하신 분들은 진짜 커버가 잘 될 것 같아요. 노란 사람에게 이 정도면은 붉으신 분들에게는 진짜 잘 될 것 같습니다. 이것 또한 촉촉하고 오히려 노래서 그런지 이게 조금 아니야. 이게 좀 더 낫고 여기는 살짝 노래요. 저한테는 노랗게 올라오네요. 아, 그렇다고 뭐 이 제형도 안 촉촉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묘하게 이 원래 그 제가 아까 발랐던 톤업 해주는 이 보라색 제품보다는 이 친구가 살짝 조금 더 좀 쫀쫀해요. 약간 더 쫀쫀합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요거는 약간 저처럼 노리끼리 하신 분들, 톤업 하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보라색이고, 요 그린은 약간 진짜 말 그대로 붉으신 분들, 얼굴 약간 불그스름하신 분들이 바르시면은 추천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노리끼리 하신 분들은 바르시면은 약간 노랗게 둥둥 좀 뜨는 것 같아요. 요 제품은. 저라서 그런 겁니다. 자, 일단 또 화장을 좀 지우고 오겠습니다. 자, 마지막 파란색 제품. 이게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었던 제품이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붉은기와 노란기를 한 번에 잡아주는 제품이네요. 짜서 이것도 요런 예쁜 하늘색이고 묽습니다. 그다음에 제 얼굴에 발라볼게요.
쉣! 야, 이거 너무 무섭다. 여기 안 바른 곳, 여기는 바른 곳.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여기도 화면상에는 되게 많이 뽀용해졌는데 실제로는 반 정도 톤업한 그런 색이에요. 보시면은 여기는 아직도 노르스름한데 여기는 커버가 되었죠? 여기 조금 안 바른 부분도 있긴 한데 야, 이거 진짜 좋구나. 여기도 초크초크한데 제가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초록색 제품은 이 보라색 제품에 비해서 좀 약간 쫀득쫀득한 것 같아요. 근데 보라색이 제가 느끼기엔 조금 더 촉촉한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보라색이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또 며칠 써봐야 알겠지만은 발랐을 때 내가 보라색이 너무 효과가 커서 내가 너무 충격받아서 그런가? 근데 얘도 확실히 노란기를 많이 잡아주네요. 붉은기는 제가 눈 쪽에 조금 있는데 제가 이쯤에서 요거는 제외하고 여기는 지금 블루를 발랐고 여기 보라색을 제가 한 번 더 발라볼게요. 요만큼 짜서 휴지야, 여기를 이렇게 해서 아니요. 여러분 확실히 보라색이 조금 더 촉한 것 같아요. 여기가 보라색이고 저기 블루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얘가 조금 더 노란기를 잘 잡아준 것 같죠? 이렇게 봤을 때. 화면 밖에서도 비슷비슷한데 파란색 바른 쪽이 노란기를 확실히 더 잘 잡아줬다는 느낌이 나요. 근데 여러분 진짜 톤이 되게 자연스럽게 그 전과 비교하면은 한 톤이 올라가 있죠. 그리고 피부도 진짜 촉촉하게 밀림 없이 이것도 보면은 다 끼인 데가 여기 눈이나 이런 데도 없거든요. 아, 프롬리에 또 일랬다. 내 지갑도 다 털리게 생겼어. 오! 근데 진짜 제가 말했듯이 여기 밖에 거울로 보잖아요? 저는 보라색보다 아무래도 파란색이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노란기를 좀 더 잘 잡아주는 것 같아가지고. 오! 진짜 약간 저는 파란색이 조금 더 잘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하고 그 위에 화장품을 바로 올리면은 아주 톤업이 돼서 괜찮을 것 같고, 솔직히 말해서 이 상태로 그냥 나가서 썸남이 막 전화 왔어. 따르륵 따르륵. 근데 나 쌩얼이잖아. 근데 이거 막 저 봤잖아요, 여러분. 힘들이지 않고 손으로 막 발랐잖아요. 막 바르고 이제 전화 영상통화 받는 거지. 어, 왜? 막 이랬는데 썸남이 어, 뭐야. 왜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좋아 보여? <laughs> 내 쌩얼이야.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해도 될 정도. 너무 예쁘게 쌩얼이 보정되는, 진짜 누가 봐도 화장 안 한 것 같은데 좀 하얘 보이는 애 같아. 전화 빵빵빵빵 이렇게 받아. <laughs> 아, 왜 나 지금 화장도 못해가지고 <laughs> 이러면 이제 썸남이 쌩얼이야? 야, 너 피부가 진짜 하얗고 진짜 좋아 보이는데 진짜 쌩얼이야? 이러면 여기 문질러도 여러분 안 밀려나요. 이렇게. <laughs> 아, 그럼 쌩얼이지. <laughs> 약간 이렇게 될 정말 썸남을 위한 뽀용 토너. <gasps> 진짜 밀려나지도 않거든요, 여러분. 진짜로. 제가 이거 진짜 안 밀려나요. 손으로 해도 안 밀려나고 제가 이거 아까 썼던 걸로 지우면은 이런 걸로나 지워야 내가 반인반녀인 게 티가 나지 손으로 썸남이 지워서는 티도 안 나. 야! 야, 여러분 이거 사귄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은 그 썸남이 있거나 이제 곧 뭐 여행을 간다? 둘이 여행 간다? 무조건 사. 무조건. 이제 티도 안 나. 이거 손으로 아무리 밀어. 아, 자기야 거짓말하지 마. <laughs> 이렇게 밀어도 티가 하나도 안 밀려. 티가 안 나. <laughs> 자기야 내가 쌩얼이라고 했잖아. 약간 이렇게 되는. 나 이거 여행템이다. 어? 남자들 잘 속겠는데 이거? 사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무조건 무조건 챙겨가세요. 필수템이다요. 여러분 지금 보니까 이게 아주 필수템이다요. 야, 프롬리에. 프롬리에가 여러모로 많은 사람들이 이어주겠어요. 네? 사랑을 위해. 이렇게 리뷰를 해보았는데 저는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 <laughs> 물티슈로나 해야지 지워지지 아니면 안 지워지는 이런 밀착력까지. 대박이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그래서 여러분도 약간, 여러분 그냥 약간이 아니고 그냥 꼭 사세요. 꼭 사서 제가 보기엔 땀 너무 흘리는 여름에도 이 정도면 안 지워질 것 같아요. 이렇게 밀어도 지워지지 않은 토너크림은 정말 이렇게 착붙 토너크림은 저 정말 오랜만에 봐요. 그냥 사세요. 오늘의 결론? 내가 원래 하얀신 분들도 이거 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보라색 원래 하얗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아니면은 내가 약간 노란색이 있고 붉은색이 있는데 자연스럽게 한 톤 뽀용하고 톤업이 되고 싶어. 무조건 보라색 요 색으로 사시면 될 것 같고 초록색은 내 얼굴이 조금 붉은기가 있어. 약간의 <laughs> 술톤이야. 나는 홍조가 조금 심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초록색 진짜 추천. 이 붉은색 커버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요거 초록 색깔 엄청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저처럼 노라신 분들 이거 파란색 무조건 요 하늘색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여행을 가시거나 해외여행을 가시거나 아, 나 쌩얼 어떡하지? 막 나 쌩얼 나 진짜 나 노란 심슨이야. 아니면 나 너무 붉은기가 많은데 나 어떡하지? 아니면 나 너무 피부가 지우면 한 톤 어두워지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래서 이 언니가 이거 갖고 왔잖아. 이거 가지고 가면 된다고. 알았어? 이거 챙기라고. 이거 샘플로 사셔서 챙겨가세요. 그냥. 아시겠어요? 네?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아, 나도 그동안 내 쌩얼을 봤던 우리 전남친들에게 미안해. 근데 이게 미리 알았더라면 너희에게도 내가 그니까 꼭 가지고 가세요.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꼭 사셔서 피부 비밀 절대 지킬 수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꿀팁까지 드렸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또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 제발 눌러주시면 사랑이 더 이루어지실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은 예뻐지는 그날까지 다음에 또 봬요. 모두 안녕! 프롬리에 짱! 스게.